긴장한 듯 주위를 살피는 물범. 철장 문이 열리자 모래를 박차고 바다로 뛰어듭니다. 망설이던 다른 한 마리도 모래톱 사이 물길을 따라 헤엄치기 시작합니다. 함께 주변을 탐색하고 사람 곁을 맴돌더니 바닷속으로 사라집니다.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야생생물 2급 점박이 물범입니다. 지난해와 올 봄 강원도 강릉과 양양 해안가에서 각각 구조됐습니다.
사람들이 접근하거나 장시간 관찰을 하고 있는데도 물로 들어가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볼 때 상당히 지치고 체력이 고갈된 상태구나라고.
물범 한 쌍의 이름은 각각 봄과 양양, 구조된 시기와 지명을 따라 지어진 이름입니다. 사육사들의 보호 속에 성체의 절반 크기로 자랐고 활어 사냥 등 자연 적응 훈련도 마친 뒤 성체 무리가 있는 서해 가로림만에 방류된 겁니다. 이곳 가로림만 일대는 점박이 물범 10여 마리가 무리 생활을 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. 겨울철에 중국 랴오둥만에서 번식한 뒤 봄에 서해로 돌아오는 특성을 고려한 겁니다.
동해에서 이제 발견된 개체가 이 가로림에서 이제 풀어졌을 때 과연 그 황해에 있는 서식지로 이동을 하는지 아니면 뭐 동해로 다시 돌아가는지 그런 것도 새로운 자료로 확보할 수 있는.
연구진은 위성 추적 장치를 부착한 물범들이 자연에 적응하지 못하면 다시 포획할 방침입니다. KBS 뉴스 박병준입니다.